이제 낮 기온이 한 오 도예요.
오 도, 육 도.
오늘, 오늘만 추워요.
대박. 입김이 나가네. 오늘은 회원들하고 약간의 그 캠핑 느낌도 좀 나고 회원 전용터에서 바베큐도 좀 굽고 붕어 낚시 좀 해볼까 합니다. 여기 나만의 포인트 바리공원이라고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제가 임대한 공간입니다. 자, 보시면 수면적은 한 이백 평 되겠지 않을까요? 여기에 상상을 초월한 어, 어종들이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다 이렇게 딱 트리하우스를 이렇게 지으려고 했죠. 물 바라보면서 트리하우스에서 잠을 자고, 응? 이 강화발이 랜드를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들은 뭔가 이, 그 기여를 해야 돼. 본인들이 붕어를 잡아서 붕어를 여기다 방류를 했다거나.
오. 오.
이거 웜이랑 이런 거는 날라가겠는데?
어, 뒷자리 재밌겠는데?
타보실래?
아니야?
왜?
<laughs>
왜? 이거, 이거.
못 봤어?
봤어?
뭐 있었어?
있어.
빨리 던져.
딱 너 던진 데 기준에서 오른쪽.
배스 같았어?
약간 흰색이었는데, 근데?
피라미 아니야?
좀 컸어, 사이즈가.
오. 오! 와! 와! 와!
대박이네.
다시 던져, 다시. 입에 때린다니까요.
자동이네.
이런 데 없을 수가 없어. 한번 딱 때리고 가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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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방금 사자 되는 게 체이스하고 갔거든요? 좀 오래 냅둘걸. 와. 우와. 따라왔는데 빠졌어요. 체이스 해갖고 바람까지 왔다가 빠졌어. 근데 그렇게 활성도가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따라만 왔다가 이렇게 뒤집어져서 빠졌어. 반응하네요, 그래도. 오. 저런데 직병 라인 있잖아요.
여름에 오면 좋겠다, 여기.
액션 끝까지 줘야 될 것 같아.
우와. 딱이네, 와.
오늘 거의 막 이디엠만 나오던데. 붕어는 안 잡으시고
먹으려고 나왔지. 이거 맥주 아니에요?
그런 거예요?
환타요?
맞다야.
아, 점심을 한, 무려 한 시간 동안 점심을 바베큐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 회원 인건 씨가 맛있는 고기 갖고 와서, 아, 캔맥주 하나 땄어야 되는데 고기 좀 맛있네. 자, 한 두 시간 넘게 던져놓은 채집망에 뭐가 들어갔을까요? 아, 황소개구리 올챙이만 안 들어가면 돼. 아우, 정말 싫어. 뭐야, 이거 다. 참붕어네. 우와, 다 참붕어야. 새우가 없나?
오.
제가 이 붕어 낚시 하면서, 아, 진짜 바늘에 참붕어를 끼웠을 때, 아, 그때가 그 찌올림이, 아, 예술이지, 예술. 자, 참붕어 몇 마리 껴보겠습니다. 그 예술적인 찌올림을 보고 싶어서. 물론 이렇게 큰 애들은 어, 필요 없어.
방생. 알찬 애들 방생.
지금서부터 어, 배도 부르겠다. 진지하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기면 돼요.
어디 있어요? 드롭봉, 드롭봉, 드롭봉. 오, 메기, <laughs> 메기, 메기.
와, 이다. 와, 칠자 되게, 육자 되겠는데? 와, 그 바로 쭉 당겨왔어. 나이스.
<laughs>
바로 재봐야지. 잡았어요! 이게 조용히 쫙 당겼어요. 조용히.
메기.
이거, 아, 그때 걔가 빵 더 크다.
길쭉한데요?
그러니까 바로 후킹 안 깠어요. 저 후킹 기다렸어요.
네. 쭉 빨았던 거예요.
어, 빼, 빠졌어, 빠졌어.
어.
나이스.
나이스!
귀엽네.
잘 가라.
이게 뭔가 메인.
이거 이 번 수상한.
아, 그,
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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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아, 난리 났어. 우와.
오, 나이스! 오, 크다.
뭐야, 야. 삼십, 칠, 팔.
거의 입질이 막 들어오네. 희한하네. 십, 십월 말부터 패턴이.
초저녁 타임이니까? 오, 이거 봐. 이게 몇이야?
요, 붕어 좋다. 보여주세요.
저, 삼십오네. 그지?
네, 삼십오.
삼십오. 그죠?
네. 허리급.
고생했다. 아, 초저녁이 피크타임이라 빨리 낚시를 해야 됩니다. 불 끄세요. 뭐야, 이거. 오우씨.
예. 붕어야, 붕어. 오씨. 음. 붕어야, 붕어. 오씨.
뜰채들의
여기 붕어 많잖아. 야,
소리가 묵직해.
이거 다, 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낚시대가? 응? 자, 자, 자. 이런 사람이야. 봐봐. 어, 준다. 준대, 예! 누워봐! 누워봐!
무슨 채비가 빨랐어요?
옥수수 그렇게.
큰 것만 나와, 왜?
어, 나오, 나오면 삼십육, 칠이야.
허리끈만 나오면 그렇네.
뭔 놈의 둔봉이. 어우. 뭐야, 가운데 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두 자리만 나오네.
가운데 짜리 미쳤는데?
이렇게 안 커요?
음,
예, 좀 작네요.
요 사이즈. 아니, 원래 이 보통 이렇게 이런 둔봉이 오면은 이런 애들이 나, 나오는 사이즈지.
얘는 이 세 같은데?
그런가? 여덟 치죠. 꼭 굳이 몇치 몇치를 얘기하자면 여덟 치 조금 아홉 치는 안 되고, 음, 날씬한 녀석이면 있던 곳으로 보내줍니다.
지원군 왔습니다. 치킨 지원군.
치킨? 아이, 다 준비해갖고 왔지, 새끼야.
이게,
<laughs> 야, 낚시터에 치킨 시키면 이렇게 배달 와요.
뭐?
따끈따끈한, 뜨끈뜨끈하잖아.
맥주는 카스.
응? 파스.
일단 먹자고. 응? 소고기나 구워서 딱.
고기 딱 꺼먹고 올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올린다.
아니야, 아니야. 빠졌는데? 끼는 이쁘게 올렸는데.
뭐냐?
까.
뭔데 바닥에서 휘고 다니는 거야, 이게? 응? 이런 선수가 있었네. 자, 마지막 엔딩 치면서, 응?
오, 사이즈 괜찮아.
가라고 빵 좋은 녀석이 하나 나왔네.
월척.
아홉 치네, 아홉 치.
쭉 올, 쭉 올.
아, 멋있다. 봐봐. 마지막으로 아홉 치급 한 마리 하면서, 음, 오늘 낚시를 마칠까 합니다. 야, 근데 붕어 진짜 잘생겼다. 응?
우량종이네.
음, 아무튼 자, 보시고 음, 좋아요, 음, 구독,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 댓글로 많이 남겨놓으시고요. 다음번에 또 더 좋은 곳에서 예, 붕어낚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근데 때깔 좋다.